네, 여러분들 혹시 주식하시면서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시장에 관심을 갖고 있는 건지, 아니면은 시장에 얼마나 어떤 기준으로 돼야지만 이 시장에 관심이 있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겁니다. 근데 오늘 이 영상 들으시면은 기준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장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은 거래가 많이 된다는 뜻이고요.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. 거래량과 거래대금입니다. 거래량은 몇 주가 더 많이 팔렸냐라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시장의 참여자가 많냐 적냐를 또 의미합니다. 또 거래대금은 전반적으로 기관과 외국인 포함해서 또는 세력 포함해서 전반적인 그 세력들의 관심도가 얼만큼 되느냐 그 내용입니다. 그래서 거래대금이 많으면은 거래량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거는 참조하시되 그 중에서도 거래량이 많은 것들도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어느 정도의 거래량이 돼야 되고 어느 정도의 거래대금이 됐을 때 시장에 관심을 갖느냐, 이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종목들이 그 조건 검색식이나 검색식을 계산을 할 때 상위 종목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어요. 그게 상위 200개 종목입니다. 지금 정확하게 제가 알지는 못하지만은 코스피, 코스닥 모두 합쳐가지고 한 2600개 정도의 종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대략 10%, 그러니까 검색식에 해당되는 것은 한 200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위 200개의 종목이 지금 현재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얼마큼 되는지를 반드시 파악을 해 두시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게 전체 시장의 절대적인 값이고요. 그 절대적인 값은 매일매일 또 상대적인 값으로 바뀝니다. 즉, 총 시가총액 200개의 총 그 거래대금 200개, 거래량 200개의 종목이 각각 나오는데, 그 종목을 보실 게 아니라 그 최하단의 마지노선을 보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 0184를 치시면요, 거래대금이 칩니다. 0184 안 치시더라도 당일 거래 상위라고 치시면 됩니다. 이거 치시면은 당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 오늘에 해당이 됩니다. 이걸 누르셔가지고 지금 제가 체크해 놓은 거는 거래대금입니다. 거래대금 밑에 쭉 내리시면은 200개까지 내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00개까지 쭉 내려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은 요 거래대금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아마 120억일 겁니다. 100만, 1000만, 억, 120억. 120억 정도는 나와야지 시장에 조금 관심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왼쪽에 코스피 코스닥 통합입니다. 그래서 전체 토탈 했을 때 120억의 거래 거래대금이 나와야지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20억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제 거래량으로 보시면 됩니다. 거래량 좀 내려보시면은 200개를 봤을 때 여기죠? 아, 110만 주. 아, 110만 주 정도 나와줘야지만 시장에 관심을 갖는구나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지금 요 해당되는 종목 그 범주 안에 들어와 있는지 안 들어와 있는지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이 100만 주, 110만 주인데 오늘 이제 거래량 뭐 터지고 있어요. 근데 이거 딱 봐도 110만 주 넘을 것 같아요. 아, 그러면은 오늘 시장에서 top 200 안에 드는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어떤 그 차트에서 보여드리면은, 자, 어떤 차트에서 예를 들어서 네패스입니다. 네패스 보시면은 하루 거래대금이 뭐 20만 주밖에 안 돼요. 이거 시장에 관심을 가질까요? 안 갖습니다. 어느 정도 가져야 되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0만 주 정도는 넘어야 돼요. 그러면은 이걸 이제 되돌려 봤을 때 100만 주 가까이 거래량이 나왔을 때 관심을 가졌던 구간은 요 구간이죠. 그죠? 요 구간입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됐을 때는 아, 시장에 관심이 있구나. 관심이 있다고 해가지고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의 개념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그 정도 범주에 지금 들어와 있구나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거래량은 이렇게 되지만은 거래대금은 곱하기를 하기 때문에 거래대금은 훨씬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파악을 하시면은 도움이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종목의 주식수가, 종목의 그 현재가가 크지 않는 종목들은 거래량으로 좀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거래대금과 거래량을 모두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110만 주하고 120억 이 정도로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20만 주에 120억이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량을 파악하시는데 가장 좋다. 좀 더 응용을 좀 말씀드려 볼까요? 예, 지금 좀 더 응용 말씀드려보면은 거래량이 아까 110만 주, 120만 주라 했잖아요. 예, 돌아가가지고 이제 카카오뱅크입니다. 자, 보면은 얘는 지금 보면은 일단 거래량 자체가 300만 주 이상이 나오잖아요. 그죠? 꾸준히 나왔어요. 근데 밑에 쭉 보면은 거래량이 110만 주 정도 나올 때가 있어요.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요거를 이제 보실 때, 아, 요거는 요 정도 나왔을 때는 시장에 관심이 있긴 top 200에 맞긴 하지만은, 근데 이 해당 종목이 코스피, 코스닥, 특히 코스피, 코스닥의 상위 종목에 해당이 된다. 근데 평균값이다. 그러면 뭐예요? 평균 이하라는 뜻이에요. 이해되시나요? 그러니까는 Top 200 종목, 그러니까 시가총액 top 200 종목 중에서 이 거래대금, 거래량 이런 것들을 비교해 봤을 때 평균값이다 그러면은 그거는 맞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지금 top 종목에 있는 종목인데 불구하고 평균값밖에 안 된다, 이런 거는 소외를 받고 있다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기준에 평균 거래량 110만 주가 나온다면은 그거는 소외를 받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기 top 200 종목, 코스피 코스닥 통합해서 top 200 종목 안에 들지 않는 종목인데 110만 주 나왔다 그러면은 아, 이거는 관심이 있는 종목이구나, 이렇게 좀 파악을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일단 절대적인 값은 맞되 내가 갖고 있는 보유 종목의 전체 시가총액 그 순위를 파악을 하셔가지고 상대 비교를 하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예를 들어서 SA반도체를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요거는 지금 평균 정도에 해당이 돼요. 그래서 요거는 그래도 100만 주 이상, 110만 주 이상이 나왔을 때 관심을 가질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상위 종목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런 위에 20개, 아래 20개 같은 경우에는 감안을 하시고 그냥 뭐 시가총액 뭐 100위, 뭐 한 70위 이 정도는 제가 말씀드린 그 평균 가격 기준으로 시장에 관심이 있다 없다 파악을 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여러분 참조하셔가지고 본인이 내 갖고 있는 종목이 어디 위치에 있는지 관심을 갖고 있는지 파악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